안녕하세요. 미다스의원에서 줄기세포 가슴 성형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지금 현재 가슴 사이즈는 75B 정도인데 살이 빠지면서 윗가슴 볼륨이 정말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윗가슴이 없으니까 그렇게 안 보인다고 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수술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보형물은 감 같은 경우에도 조금 딱딱한 것도 있고 아무래도 인공적인 걸 넣다 보니까 구형구축 같은 그런 부작용도 또 걱정되고 회복기간이 길다 보니까 바로 일상생활로 들어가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절개 부위가 보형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넓다 보니까 흉터도 조금 깊게 남고 제 주변에서 보형물로 가슴 성형하는 예들을 보면은 지금 한 1년 반 정도 지났는데 아직도 흉터가 안 사라지고 그대로 있더라고요. 근데 그에 비해서 줄기세포는 흉터도 최소로 하는 것 같고 더 자연스럽고 일상생활에 지장도 없을 것 같아서 줄기세포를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미다스의원의 원장님 경력이 12년이나 되시고 5,500건 정도의 수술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미다스에서는 지방흡입 전문기계인 에바랑 줄기세포 셀카운트 장비 아담이 있더라고요. 전문 기계로 전문 의료진이 수술하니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고 줄기세포에 대해서 연구하시는 박사님이 따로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병원들에 비해서도 믿음이 많이 가는 병원이어서 결정을 했고 후기 만족도가 정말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신중한 고민 끝에 미다스 의원에서 수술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허벅지랑 복부 지방을 흡입하는데 이 부위가 지방 생착률도 높고 제 필요 없는 살들도 제거를 하고 또 그러면은 가슴도 더 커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기대가 되고 또 그 좋은 결과 나오면은 제가 못 입어본 옷들이나 아니면 사놓고 한 번도 안 입은 옷들을 입을 생각을 하니까 너무 설렙니다. 지금 수술하러 가는 길이고 너무 떨려서 잠을 잘 못 잤어요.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원장님이랑 실장님 다 만나서 상담하고 원장님께서 뽑고 싶은 부분 더 어디냐고 물어봐서 허벅지 안쪽 살이랑 배 아래쪽으로 조금 더 신경 써서 뽑아주신다고 하셨고 수술이 잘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미다스 성형외과에서 수술을 하고 나왔고 오늘 수술 당일입니다. 병원에서 바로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마취가 덜 깨서 촬영을 하지 못하고 집에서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가슴에 골이 생겼고 사이즈는 둘레가 82cm에서 89cm로 커졌다고 해요. 붓기가 더 이상 안 빠졌으면 좋겠습니다. 살짝 저는 사이즈 아쉬움이 있어서 조금 더 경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뭐 힘든 거 있으면 바로 와주시더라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좋았고, 제가 마취가 조금 늦게 깨서 편하게 있게 도와주셨는데 그런 부분들도 좋았습니다. 오늘 수술 3일차 됐고 지금 지방은 여기 260cc, 여기도 260cc 들어갔다고 합니다. 지방을 추출한 부위는 허벅지 전체랑 그 배 뒤쪽 살이랑 배 앞쪽 살 이렇게 추출을 했고 지금 남은 지방량은 없다고 하네요. 지금 3일째인데 붓기가 조금 꽤 빠졌어요. 보형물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만큼 안 커져서 2차를 고민 중이긴 하지만 현재 모양은 아직까지 예뻐 보이네요. 다리 멍은 이렇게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쪽 뒤쪽이 많이 당기는데 이런 식으로 부어서 조금만 움직이거나 걷거나 닿기만 해도 아직까지 많이 아픈 편입니다. 지금 저의 가슴은 이렇게 속옷을 찼을 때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 위에 가슴도 속옷을 입었을 때 많이 나왔는데 지금은 꽉 채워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촉감은 정말 보형물 뭐 이런 이질감 같은 그런 느낌도 하나도 안 들고 점점 자연스럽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수술하고 한 7일 정도는 솔직히 일상생활이 살짝 불편했었고 화장실 갈 때 엄청 힘들었는데 지금 화장실 가는데도 그렇게 크게 지장도 없고 그리고 시간 지나면은 괜찮아지실 거라 해서 크게 걱정은 안 하고 있습니다. 수술하고 직후에는 정말 여기 안쪽부터 여기까지 내려왔었는데 거의 대부분 사라진 상태예요. 크게 걱정은 안 하고 있습니다. 흉터는 수술한 티가 나는 상처는 아니고 점점 옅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수술하고 가장 좋은 점은 가만히 있을 때 골이 생긴다는 점이랑 속옷이 꽉 찬 점이 있어서 지금은 들뜸 없이 잘 입고 있습니다.
지금 브라탑을 입었는데 아무것도 장착이 되어 있지 않은데 지금 가만히 있어도 거의 보여집니다. 수술 그 자국은 다 비슷비슷하게 흉터가 남아있는데 점점 옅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움직이는 데는 전혀 이상이 없고 보시면은 지금은 불편함이 없고 앉았다 일어났다 다 가능한 상태입니다. 촉감은 굉장히 지금 말랑말랑해진 상태고 남들이 봤을 때는 수술한 티가 전혀 안 납니다. 복부에서 지방을 채취하다 보니까 허리 라인도 조금 더 얇아 보이는 효과가 있고, 그래서 가슴이 좀 더 커져 보이는 효과가 있고, 이렇게 손을 이렇게 쓸어 내렸을 때 보통 이제 윗가슴이 옛날에는 손이 이렇게 안에 딱 걸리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 그런 거 하나도 없이 오히려 윗가슴이 살짝 더 튀어나와 있고, 옆으로 보시면은 안으로 움푹 파인 거 없이 자연스럽게 떨어졌습니다. 원래 이 속옷을 입었을 때 이렇게 위에 가슴이 엄청 남아 보이는데 지금은 남는 공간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와이어나 뽕도 없는데 가슴 모양이 이렇게 잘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30일차 후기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뽕이 없는 속옷을 착용하고 있고, 원래 가슴살이 없었을 때는 위쪽에 뼈 모양이 그대로 다 드러났는데 지금은 그런 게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윗가슴도 전보다는 채워져가지고 옷을 입을 때 태가 나는 것 같아요. 흉터도 지금 많이 옅어지고 있어요. 이 정도면은 이렇게 막 관심을 가지고 보지 않으면은 못 알아볼 느낌이에요. 옛날에는 이제 윗가슴 같은 경우에 살짝 분리가 된 느낌이 있었고, 지금은 이렇게 만지면은 그냥 위에 가슴살이 있고, 그다음에 옷이 전체적으로 달라붙는 티가 아닌데도 조금 더 라인이 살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움직이는데도 큰 지장이 없고 허벅지 붓기 같은 경우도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팔 들었다 올리는 거는 이상도 없고 불편함도 없고 잘 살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방 흡입한 부분은 아직까지 땡기는 게 좀 느껴지고 6개월 정도 지속이 된다고 하셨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 안 하고 시간이 빨리 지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허벅지 복부 지방 흡입한 부분은 라인이 정리됐다고 느껴지고, 특히 아랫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배에 아무런 힘도 안 줬는데 아랫배가 나온다거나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속옷을 입었을 때 옆모습을 보면은 위에 가슴이 뜨는 게 안 느껴져요. 복부를 지방이식을 하고 가슴으로 가니까 조금 예뻐 보인다? 그런 기분이 듭니다.
45일차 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만져보면은 가슴은 완전 정말 수술한 게 티가 안 날 정도로 엄청 말랑말랑하고 석회화나 딱딱하거나 이물감 그런 수술 후에 대한 부작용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전혀 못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허벅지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서 계속해서 관리를 해주시고 있고 또 불편한 점이 있으면 바로바로 피드백을 주기 때문에 이런 점은 걱정을 하고 있지 않고 또 아무래도 3년 보증제가 있어서 걱정을 안 해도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옷 이렇게 딱 달라붙는 옷을 입었을 때 옆에서 보면은 약간 정말 위에 가슴이 없다고 느낄 정도였는데 수술하고 나서 자연스럽게 라인이 떨어지고 비는 부분도 원래 이렇게 푹 들어가서 브라만 조금 뜨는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것도 없습니다.